이제 글로바 가면 되는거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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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아, 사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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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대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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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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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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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어? 아, 다 봤지. 정이라는 소문도 재밌고, 시점도 너무 재밌고, 무서웠어. 그리고 기분에 칼라도 재미, 다 재밌어, 오빠. <laughs> 아이, 예쁘다. 우리 코스이 고마워. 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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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메, 네, 엄마. 니들, 니들 그 얘기 들었니? 아, 글쎄, 옆집에 있는 딸이 실종됐다고 그러더라고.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너희들도 조심해, 어? 그, 우리 집 뒷산은 올라가다 보면, 그, 중간에 폐가가 나오잖니, 어? 그곳에, 10살부터 25살인 사람이 들어가면, 그 이상한 할아버지가 이상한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를 4번 들은 사람은 사라진댄다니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어, 어 엄마, 아, 지, 진짜요? 그래, 그래, 그래. 너희들도 조심해, 알았지? 어, 어, 내 정신이 봐, 어. 어떡하지? 우리 집 뒷산이라고. 어, 우리 집이랑 가까운데 어, 귀신 귀신 나오는 건가? 어떻게? 아 어떻게? 어, 아유 아, 왜 이게 지금? <laughs> 오빠. 어어그소냐 오빠 지금 그 계단도 그 무서워서 방귀 뀌 거지? 아아아니야그거 아, 절대 아니야. 뭐가 아니야? 오빠 무서워서 방귀 뀌지. <laughs> 너 진짜 최악 안해? 우 저... 아이 그러면은 오빠 백악점 할아버지랑 사진 찍어와 내가 인정해줄게 알았어 그럼 이따 밤에 갔다 올게 <laughs> 짜증 나 진짜 어 아, 아직 바, 밤이 안 됐네 뭔소리야 아유 갑자기 야시 어디 갔다 와 알았어 어여여여여여가 어? 어? 어 여기 맞네. 아유 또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아, 진짜. 아 맞다 맞다. 후레시 후레시. 아 참. 아이양기가좀 낫다. 오이 어, 나무는 뭐야? 나무만 에 무서워. 진짜 어쨌든 약속한 거 이렇게 들어가자. 아, 아 무서워. 어 아, 이게 뭐지? 아이 집은 언제 있었던 거야? <laughs> 어, 어, 어떻게. <laughs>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금방, 콩소리 틀렸는, 아, 내 코소리구나. 아, 진짜. 너 진짜 정신 차려, 거봉아, 진짜. 드, 드, 들어가자. <laughs> 어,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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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계시지요? 계시면, 나오세요. 어, 뭐야, 진짜. 진짜 아무도 없네. 진짜 아무도 안 계시죠? 우야호 아, 호뭐서리자 이거 소리 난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잘못 들었나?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들어가 봐야겠다. 아 진짜 뭔가 불길해. 아, 라이트 라이트. 할아버지! 계, 계세요. 아, 아 할아버지! 문이 많은 거야, 진짜. 이 집은 또왜 이렇게 커, 진짜. 저기, 음... 할아버지 안 계세요, 할아버지! 무야호! 아! 아, 소리가 진짜 났는데? 뭐가 무야호야, 무야호를. 어, 맞다. 이게 말로만 듣던 그네번 들으면 사라진다는 그소리인가나 무서워 죽겠어! 무야호! 어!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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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아 어떡해? 어떡해 나 죽을 거야. 나 죽을 거야. 어떡해? 어떡해? <laughs> 나 어떡해? 무서워 죽겠어. 살려 주세요. 살려 주세요. 살려 주세요. 어떡해? 무서워. 저리 가라. 악개 저리 가라. 저리 가라. <laughs> 아 야호! 와 뭐야? 와! 왜 여기 있는 거야? 야! 어? 잠깐만 어, 이 할아버지도 아까 엄마가 말씀하신 그 할아버지 같은데 아이고 너도 손 듣고 오네구나이 폐가에 또 이상한 소리 들린다고 해서 너도 궁금해서 왔구나 어, 그럼 할아버지 얘네들 도다 이렇게 궁금해서 온 애들이에요? 어 맞다 맞아 너 오면서 이상한 녀석 못 봤니? 어못 봤는데요? 아유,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다. 그 개물한테 걸리면 그냥 다 죽게 돼 있어. 어구 아저씨 되게 착하일하셨네요 아니 그때 뭐가 문제예요, 아저씨? 아, 그 올라가야 되는데 좀 걱정이다. 얘 예, 뭐가 걱정이신데요? 아유, 내가 손만 댔다면그 사람들이 다 부패가 돼가지고. 예, 부패야. 중독된... 아, 내 소개를 안 했구나. 아, 나는 SCP-106이란다. 예? SCP-106이요? 아이, 뭐야, 할아버지. 아니, 제가 SCP는 다 구했는데. 어디서 많이 본것 같기도 하고 얘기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럼 할아버지 이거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잠깐만 어... 사다리를 이용할까 아니면 구루를 팔까 아이 고모가 네 할아버지 저기 2층 올라가면은 저기 마법의 라이터가 있다 그 라이터 를가지고이 벽에다가 비추면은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생겨 아 어, 진짜요 그거만 갖고 오면 되겠네요 그래그래. 그래. 그럼, 할아버지, 저기, 출발 전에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되죠? 오, 사진? 아, 그래, 와서 찍어라. 네, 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어, 이으로 가라고 했지? 맞다, 빨리 가자. 빨리. 아이들을 여야 돼. 어, 어차, 어차. 여가 어느 문이지? 이쪽, 이쪽, 이쪽이지. 이쪽. 어, 맞다. 와, 집이 왜 이렇게 넓은 거야? 으 음. 거미줄 진짜 싫어. 어, 여기 문이 있네. 또. 어, 여기 또뭐 하는데야, 진짜. 어, 문이 이거밖에 없다. 어, 여기 뭐지? 으 음. 거미줄 진짜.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진짜. 어, 저 상자다. 상처 있는 건가? 오, 라이다 찾았다! 오, 사다리도 있어! 오케이! 됐어. 이, 이제 글로바 가면 되는 거지? 하, 하, 아, 별 것도 아닌데? 아, 이, 이분. 이야아아아아아아아 아유, 아직도 자, 진짜. 아유, 오빠! 오빠 일어나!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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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이구, 오빠 진짜 어지간히 진짜 무서웠나보네. 아니 배가 있어 기절해 있으면 어떻게 오빠나 얼마나 무거웠는지 알아 오빠가? 내내가 기절해 있었다고? 와 아닌데 무슨 소리야 이 오빠 진짜 정신 좀 차려! 아니야 나그 그 할아버지랑 네가 찍어놓은 사진도 다 찍었는데. 아이고 대수다 대수다 아주 그짓말쟁이 아주 그냥 오빠는 이제 앞으로 나를 뭐 하려고 하지 마 진짜. 아이고 창피해 죽겠어 진짜. 됐어. 엄마가 집밥으로 내려오래 내려와 아니 됐다. 진짜 할아버지랑 사진 찍었는데 아이고 어떻게 된 거지 아... 코봉아 아, 고맙다 ESC-106 예. 할아버지가 너한테 네. 아주 고마워요. 고마워요 너 덕분에 아이들도, 너 덕분에 아이들도 살았다 하 <laughs> <laughs> 무야호 아니 아 코야호